늘 자유와 민주주의를 외쳤지만 정작 한국에서는 언제나 자기 말을 잘 듣는 독재자를 지지했습니다. 이승만과 박정희를 그리고 광주를 피로 짓밟은 전두환을 지지했습니다. 5.18 당시 군부대의 이동과 무력 사용을 승인해 준 것이 누구였습니까? 항공모함까지 동원해 전두환을 안심시켜준 것이 누구였습니까? 학살자 전두환을 미국의 공식 초청해서 세계적으로 인정해준 것이 누구였습니까? 당시 주한미군 사령관 존 위컴이라는 인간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한국민은 들쥐와 같아서 누가 지도자가 되어도 따를 것이다. 한국민들에게는 민주주의가 적합하지 않다. 이런 막말을 내뱉지 않았습니까? 우리 광주 시민은 이것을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은 내란 수괴 윤석열을 탄핵하고 내란 세력을 모조리 척결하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한파에도 굴하지 않고 매일 촛불을 밝히고 눈이 내리는 관저 앞에서 숱한 밤을 지새우며 역사를 전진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어떻습니까? 내란 대행 한덕수와 최상목을 공개적으로 또 반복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제2야당 대표이자 차기 대권주자 1위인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정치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명백한 내란 비호, 내정간섭 아닙니까? 대국민 학살극을 기획하고 전쟁을 획책한 자들입니다. 어떻게 이 자들을 두둔하고 비호하고 나설 수 있단 말입니까? 차기 대선에서 윤석열처럼 미국에게 절대 충성하는 또 다른 미국의 행동대, 돌격대를 만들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 아닙니까? 최근 미국이 한국민을 지지한다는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지만 이 말을 우리가 그대로 믿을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돌이켜보면 윤석열의 정치적 위기 때마다 힘을 실어준 것도 미국이었습니다. 급기야 미 국무부 부장관이 나서서 윤석열과 기시다는 노벨 평화상이라고 추켜 세우지 않았습니까? 황당합니다. 윤석열 독재에 우리 국민이 맞서 싸울 때마다 언제나 미국은 윤석열 편에 서 있었습니다. 윤석열의 집권이 미국에게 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한 대한민국의 군을 실질적으로 지휘하고 있는 것이 미국입니다. 미국이 12.3 내란 사태에 계엄군의 이동관 투입을, 우리 군이 동원된 무수한 대북 도발을 과연 몰랐을지도 의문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우리 헌법 제1조 1항입니다. 우리 국민이 이 나라의 주권자이자 주인입니다. 미국이 이 나라의 주인이 아닙니다. 미국을 위해 일하는 독재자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에게 분명히 경고합니다. 더는 우리나라의 내정에 간섭하지 마십시오. 우리 국민은 더 이상 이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일을 대한민국의 국민이 결정합니다. 미국은 총기 난사와 마약, 내전의 위험으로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자기 나라나 제대로 신경 쓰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이 5.18 민중항쟁 당시 최후 항쟁지인 옛 전남도청입니다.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쳤던 5월 영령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5월 정신을 계승해서 국민이 진정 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나라를 우리는 반드시 만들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은 내정간섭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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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국민주권당 구산하 공동위원장 발언이었습니다.
이어서 구호 하나만 더.